이게 어젯밤에 우리 사돈이 거제도 가서 잡은 칼치입니다. 아침에 또 이렇게 밤새 잡아온 걸 갖다가 또 이 20마리나 되게 또 잡아 보냈네요. <laughs> 이거는 이제 구이 하려고 놔놓고, 이거는 좀 잔 거는 김장 속에 넣으려고 따듬하고 지금 소금 염장 해놨어요. 지금 오늘 김장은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자, 이거 사돈이 잡아온 칼치, 거제도산 자연산 칼치. 요거 좀 굵은 거는 회로 해서 먹습니다. 칼치 회무침 먹어봤습니까? <laughs> 구경 마세요. 아까 칼치회입니다. 산술 생타하고 산술 대선하고, 이게 아까 한 그릇 다 먹었어요 지금. <laughs> 혼자 뭐 죄송합니다.
너무 많이 달렸다.
몇 마리?
7마리인가 9마리야. 이거는 뭐 지금 8마리.
주렁주렁 잘. <laughs> 우와, 야.
다이브.
아, 재밌다. <laughs>